안녕하세요, 넝쿨입니다. 자, 지금 발전기는 잘 돌아가고 있어요. 이제 보면 발전기는 이제 잘 돌아가고 있고요. 자, 압력계도 보면 압력계도 이렇게 해서 잘 돌아가고 있고요. 와트수는 이제 백육십 와트 나오고 있고요. 보시면 자, 백육십 와트 나오고 있죠. 백육십 와트 이제 나오고 있는데, 요거를 이제 업그레이드를 또 개선을 할 거예요. 업그레이드를 할 거예요. 업그레이드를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라인이 이렇게 해서 쭉 들어와서 지금 여기 T자를 썼어요. 보시면 T자를 썼는데, 여기를 이제 바로 요렇게 요렇게 해서 T자 안 쓰고 바로 물이 들어가게끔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해서 또 실험을 해볼 거예요. 오늘은 이제 T자를 쓰면, 자, 여기서 T자를 쓰면 물이 이제 이리 왔다가 여기에 받쳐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데, 다이렉트로 바로 와서 이렇게 들어가게끔, 요거는 이제 사십오 도, 사십오 도 엘보고요. 이제 구십 도로 쓰면 맨 요거하고 이제 뭐랄까 그 물이 이제 흐르면서 손실이 생겨서 사십오 도를 두 개를 써서 요렇게 물이 쏴지게끔 그렇게 할 거예요. 하고 이제 오늘은 요거 하고 다음에는 이제 T자 밸브를 노즐을 하나 더 만들어서 그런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요 T자에서 요렇게 이제 바꿨을 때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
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해볼게요. 다이, 다이렉트로 갈 거고, 여기는 방글 거치나 보시게요. 그래서 야, 다 깨졌구나. 보시면 동밸브도 보면 다 깨져버렸어요, 안에가. 보면 보자. 보면 어, 깨진, 깨진 거 보이죠? 깨진 거.